이번에는 시비 구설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가 있어요?
구설이 많은 사람들 역시도 인간관계가 상당히 넓어요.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을, 일단 자기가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을 많이 해. 근데 다시 그게 화살을 해서 자기한테 돌아와. 왜? 일단 말이 많다. 말 많은 사람이 뭐 다 구설이 많을까? 아니, 남의 말을 듣지 않아. 그러니까 지 말만 하고 남의 말을 듣지 못하니까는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항상 기스가 나게 돼 있어요. 일단 사람 도마 위에 올라가기 쉽단 말이야. 그러면서 그 도마 위에 올라가면은 털면 먼지 안 나나? 자기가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 보면 실수를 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면서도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근데 그거를 한 사람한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저기저기 하다 보니까 또 칭찬보다도 헐뜯는 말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솔직히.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는 올라와. 뭐 이런 사람들도 있어. 뭐 특별하게 잘나서 말이 많지 않은데 질투와 셈에서 구설에 올라온 사람들도 있어. 근데 그런 사람들은 그걸 그닥 신경 쓰질 않아. 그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정화가 돼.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근데 아까처럼 말이 많고 낱말하기 좋아하고 여기저기 마당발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질투와 셈도 많고, 그러신 분들이 나중엔 구설에 올라가. 그래서 그 흘리는 것 때문에 구설을 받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조댕이가 문제다.
그렇죠. 뭐 말이 길었지만 딱 그게 맞아요.